천구백구십이 년에 개교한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은 국내 최초의 방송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실습 위주의 교육으로 프로 방송인을 양성하는 우리는 교육부에서 인정하는 방송영상학, 연극학, 실용음악학의 학위 취득이 가능하며 문화부, 교육부로부터 우수교육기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저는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에서 장르별로 세분화된 전공 수업을 받았습니다. 그를 통해 예능 피디라는 저에게 꼭 맞는 옷을 찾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예진에서 무대예술 전문인과 공연 음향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 교육을 바탕으로 국립극장에서 국립무용단, 국립창극단, 국립국악관현악단의 공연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한예진 광고과에서 수많은 경쟁 피티로 다져진 제 피티 실력은 대한상공회의소 직원들보다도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그래서 오히려 신입인데도 지금 선배들이 경쟁 피티를 잘하는 친구는 바로 저 친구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네, 저는 한예진 영상 디자인 계열에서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지금 현장에서 명량, 국제시장 등 다양한 시각효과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후배 여러분도 열심히 배워서 저와 함께 같이 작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혜선 리포터입니다. 제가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에 입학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라디오를 너무 좋아했던 한 명의 평범한 고등학생이었는데요. 한예진에 입학을 하고 나서 뭐 진행뿐만 아니라 제작이나 연출, 편집까지 다양한 기법들을 배우면서 뭐 어떤 방송이든 맡겨지면 다 할 수 있는 그런 멀티플레이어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도 뭐 현장 곳곳을 누비면서 취재를 할 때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경험과 또 공부한 것들을 바탕으로 지금은 어엿한 와이티엔의 라디오 리포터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방송인을 꿈꾸는 분들이 있다면 방송인의 가장 큰 자질이 요즘은 멀티플레이어라고 하죠. 혼자서 두 가지 역할 혹은 세 가지 역할도 할 수 있는 곳, 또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소양을 쌓을 수 있는 곳이 우리의 한예진인 것 같습니다. 방송인을 꿈꾸는 여러분, 한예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국내 최다 방송 장비 보유. 졸업생 방송계 취업률 일 위의 신화를 이어간다. 방송 제작 계열.
스탠바이 큐! 방송계 리더, 우리의 시선이 곧 방송이다. 방송 연출 계열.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기발한 아이디어와 필력. 모든 방송은 우리의 손끝에서 시작된다. 방송 작가 계열. 실전에 강한 최강 영상 디자인. 압도적인 실력으로 모든 것을 평정한다. 영상 시각 디자인 계열. 광고는 예술이 아니다. 정확한 시장 분석과 탁월한 크리에이티브의 모든 것. 광고 사진 계열. 마이크 앞에 서는 순간 우린 모두 성우다. 정상만을 배출하는 성우 양성소. 성우 계열. 누구나 꿈은 꾼다. 하지만 아무나 꿈을 이룰 순 없다. 방송 연예 계열. 세상의 주인공은 나, 배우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하라. 레디 액션! 연기 예술 계열. 관객과의 소통, 거시적인 안목을 갖춘 우리는 대한민국의 미래다. 공연 예술 계열. 예술적 감성으로 한 프레임 안에 모든 세상을 담는다. 영화 제작 계열. 굳이 말로 날 표현하지 않겠다. 오로지 실력으로 날 증명하겠다. 실용 음악 계열. 춤과 예술의 만남, 우리의 몸짓이 곧 예술이 되고 문화를 창조한다. 실용 무용 계열. 우리의 터치로 아름다움의 날개를 단다. 뷰티 예술 계열. 소리로 세상을 표현한다. 음향 예술 계열.
인기 애니메이션들의 수많은 캐릭터들을 연기하며 익힌 저의 노하우로 방송 현장에서 활약하는 프로성우로 키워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드라마 연출을 하고 있는 김철규라고 합니다. 어, 이제 방송 일을 꿈꾸는 젊은 친구들 이제 앞으로 힘 많이 내고, 어, 그래서 좋은 에, 작가, 감독, 어, 스태프들이 될 수 있도록 힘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이론으로 끝나지 않고 실제 방송국이나 여러 곳에 가서 현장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그러한 점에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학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 그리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하고자 하는 욕망, 하고자 하는 꿈, 하고자 하는 희망이 있는 우리 학생들 와서 많은 것들을 배워나가시고 많은 것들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연기자 손현주입니다. 안녕들 하셨죠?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많이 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뭐를 행동을 하기보다는 많이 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을 고민하고 고뇌할 필요는 있는데 너무 심각하게 살지 마세요. 예. 이따가도 또 말씀드릴 텐데 아주 여유롭고 편하게 그리고 멀리 보십시오. 그럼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영화감독 이장호입니다. 가장 어, 높은 곳으로 성취한다라는 것은 아, 매우 힘든 이야기인데 그것을 해내는 사람은 어, 인내심이 있는 사람이 끝까지 가는 사람이 어, 결- 결국 획득할 테고, 나는 언제나 꾸준한 사람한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화이팅!
어, 한예진 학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어쨌든 그 좋은 꿈을 가지고 이렇게 모였으니까 꿈은 꾸는 사람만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이 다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파이팅!
저희 학교는 정말 실전을 가르치거든요. 정말 배우고, 배우고자 하는 욕심이 있으면 저희 학교에서 정말 좋은 배우가 되고 좋은 매니저가 되고 좋은 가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니까 들어오셔서 열심히 노력해서 훌륭한 엔터테이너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음, 김복남 살인사건의 전말과 은밀하게 위대하게를 연출한 장철수 감독입니다. 많은 어떤 꿈과 도전, 모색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무조건 몸으로 부딪히고 실천해야 된다는 거, 무슨 일이든. 한국방송예술진흥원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십구 기 수석 개그맨 십이 년차 개그맨 김도범입니다. 저는 십이 년 동안 성공과 실패를 다 겪어봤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의 그 실패와 좌절 그런 것들 모두를 껴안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저와 함께 개그 연기 확실하게 한번 공부해 보시죠.
총 열두 개의 동아리가 각 계열 특성에 맞게 운영되고 있으며 전국 규모의 대학 영상제 및 예술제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수상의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의 가장 큰 장점은 월등한 실습시설과 장비. 실제 방송 제작 현장과 동일한 환경에서 실무 교육을 진행하여 프로 방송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각 계열별 연계교육과 복수 전공 제도를 통해 폭넓은 지식을 쌓을 수 있도록 하고 방송 영상 전문인 자격증과 실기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자격증반을 개설하여 전문성 확보 및 조기 졸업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록뱀 미디어, 에스에이치 엔터테인먼트, 한국성우협회 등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국내외 우수한 대학원과 진학 교류를 맺어 졸업과 동시에 취업 또는 대학원 진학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방송인이 되기 위해서는 사회의 변화를 파악하고 사회를 리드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난 이십여 년간 방송계에서 원하는 뛰어난 인재를 배출하여 현업에서 프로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대한민국 방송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졸업생 방송계 취업 인원 일 위, 국내 방송교육 장비 보유 일 위, 방송예술교육기관 선호도 일 위, 대한민국 방송계를 이끌어갈 일 퍼센트의 리더를 양성하는 곳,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에서 당신의 꿈이 펼쳐집니다.